비행기도 몰아보는 게 겨우 그냥 좀 타보는 정도고, 탱크도 10년 동안 있었는데 5km인가 7km 몰아봤다고 그러잖아요. 연료 탱크에는 배고프니까 기름을 뽑아가지고 팔아먹고 물을 채워가지고 있다. 대부분이 그렇다. 국력은 더 말할 것도 없지만 인민군 자체가 세계에서 유일하게 전파와 인터넷을 막아놓은 북한 땅, 북한 동포들에게 외부 소식, 진리 소식을 보내는 북한 동포 직접 돕기 운동 대북 풍선 단장입니다. 이민복입니다.
북한의 무기 수준은 현재 어느 정도인가요?
아날로그하고 디지털 그 수준 차이죠. 하늘과 땅이죠. 뭐 비행기 같은 것도 북한은 대부분 1세대, 2세대, 3세대, 조금 좋다는 게 겨우 4세대인데 그것도 사양이 떨어진 미국 29가 다고, 우리는 뭐 F-35 5세대, 4세대, 지금 뭐 4.5세대, 뭐 거의 뭐 5세대급으로 지금 개발하는 나라고, 뭐 어른하고 아이 차이 수준이죠. 전쟁할 수 없습니다. 그 수준 가지고. 물론 북한도 뭐 최첨단을 한다고 뭐 많이 얘기하는데, 그 나라 기본의 기본인 전기도 없는 나라이고, 한국 경제력, 경제력은 곧 군사력이거든요. 한국 경제력에 남한 경제력에 우리 고흥군 경제력밖에 안 돼요, 북한이. 그런 수준에서 경쟁이 되겠어요? 경제력이 곧 군사력인데. 그래서 남북 회담 때 여기 대표단들이 알 줄 몰라요, 여기 사람들은. 힘은 세고 뭐 풍요는 한데. 그 뭐 북한이 뭐 불바다 소리 할 때 뭐 같이 싸울 거 없이 이런 인공위성 사진 하나 딱 보이면서 이렇게 전기도 없는데 어떻게 전쟁을 하겠습니까? 그 인민군 그 사진 저거 빼빼 마른 사진, 머리 하나 차이 그 사진 보여주면서 어떻게 밥도 못 먹이는데 무슨 전쟁을 하냐고. 그럼 끝이에요. 경제력이 곧 군사력이고 현대전쟁은 국가 총력전이거든요. 근데 그 군대만 싸우는 게 아니라 국가 경제력까지 다 해가지고 국가 총력전쟁 아니에요, 현대전은. 그런데 힘이 약한 북한이 우리나라 고흥군 경제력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함께 군도 안 되는 나라가 대한민국 한국을 남한을 치겠어요? 그러니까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게 지금 북한 실정이고, 실제 김일성 부자 그 내적 교시를 보면요, 벌써 1994년도에 김일성이가 분명히 얘기한 게 있어요. 우리는 적화 통일을 이미 물 지나갔다, 물 건너갔다. 우리는 철저히 방어를 해야 된다. 뭐 겉으로는 막 그게 전술이죠. 뭐 겉으로는 막 위협하고 뭐 거기 자꾸 넘어가요, 여기서. 뭐 그때 94년도 핵 문제 때문에 클린턴 미국 대통령이 그 영변 핵단지를 때린다고 할 때 그러라고 그래야 되는데 말이에요. 아, 100만이 죽는다. 아, 인민군이 지금 굶어가지고 이 인민군 탱크 자동차 몽땅 다 못 젖어 있는데 무슨 100만 명이 죽어요. 그러니까 이 책상머리라는 게 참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현실적인, 그래서 이렇게 우리 탈북자들이 잘났다는 게 아니라 북한이 살아봤기 때문에 북한을 너무나 감각적으로, 본질적으로, 현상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거죠.
북한의 군사훈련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을까요? 실제로 보고 들으신 북한의 훈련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우선 첫째로 그 군부대에 있다 온 탈북자들 증언이 이미 다 있는 것처럼 비행기도 몰아보는 게 그냥 겨우 그냥 좀 타보는 정도고, 탱크도 10년 동안 있었는데 5km인가 7km 몰아봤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군사기지 원동기 그 연료 탱크에는 그 배고프니까 기름을 뽑아가지고 팔아먹고는 거기다 물을 채워가지고 있다. 대부분이 그렇다고. 그렇게 하고 군복도 몇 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씩, 신발도 뭐 1년에 겨우 하나씩 되면 되고 많은 식이니까 일단은 체력 자체, 국력은 더 말할 것도 없지만 인민군 자체가 한 30% 40%가 영양실조라는 건 그건 말할 수 없는 거죠. 거기서 죽는 애들도 있어요. 아니, 인민군을 군사대국이라면서 인민군에 총토로 매기는데도 그 인민군이 굶고 영양실조가 30%라면 끝난 거죠. 뭐. 4회 3인들은 300만 굶어 죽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럴수록 공갈친다고. 퍼레이드, 군사 퍼레이드 하고 가고 무슨 뭐 무기 하나 개발하는데 꼭 김정일이 와가지고서는 참관하잖아요. 배 하나 띄워도 참관하고. 아니, 할 일 없어 거기 찾아가. 그러니까 걔들은 보여주려고 자꾸 거짓말 하려니까, 뻥치게 하려니까 흉내 자꾸 내요. 뭐 미국의 그 무인기 큰 거 있잖아요. 그 루포인가? 그것도 그대로 흉내내고 뭐 다 흉내예요. 원래 거짓 공화국이기 때문에 모든 걸 거짓말 하려고 하는 거예요. 힘은 없고 큰 소리는 치고, 거기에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됩니다.
북한은 한국의 군사력 수준을 잘 알고 있을까요? 장교와 일반 사병 모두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을까요?
사단장급으로 온 탈북자 얘기 들어보면요, 그런 수준에서만 알지 밑에 하부에는 남성 괴뢰당은 아무것도 아니고 미국과 우리는 대등한, 이렇게 자꾸 뻥치기를 한다. 그 뻥치기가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서독 전쟁 때 그 후과가 아주 컸어요. 소련 군대가 그때 물론 뭐 독일하고 대등해가지고 뭐 어떤 비행기 더 있었거든요. 뭐 탱크도 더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군을 어떻게 선전했냐면, 뭐 그런 자세였으니까 뭐 그럴 만도 하긴 하지만, 그래도 독일군이 지금 어느 정도로라는 실태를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고, 우리 소련 비행기만 뜨면 독일 비행기가 그냥 우수수 떨어지는 이런 것만 자꾸 선전했다고요. 그냥 쏘기만 하면 적군은 그냥 다 무너지고. 근데 전쟁 딱 일어나고 보니까 독일군이 엄청난 거예요. 그 양은 어찌 보면 소련이 더 있다고 하지만 독일군이 실력이라는 게 이미 프랑스 쳤죠, 체코 쳤죠, 이런 전투 경험까지 있는 군대라는 거를 그렇게 자꾸 무시하다가 뻥치게 하다가, 심지어 스탈린도 조르게라는 유명한 그 일본에 파견됐던 소련 간첩인데 그렇게 전쟁 날짜까지 가르쳐줬거든요. 6월 20일 날 새벽에 친다. 심지어 독일 병사가 아마 좌파에 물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때는 뭐 좌파가 횡령할 때니까 전쟁 일어나기 전에 소련 진지에 뛰어들어가가지고 내일 전쟁이 일어난다고. 그러니까 스탈린 보고하니까 그 새끼 그 아주 그 간첩 같은데요, 쏴 죽여. 이러니 그냥 소련이 아예 그냥 붕괴됐죠. 아예 그냥 모스크바까지 그냥 한 번 전쟁 포로 작전하면은 한 300만씩 포로가 잡힐 정도였으니까 소련 군대가.
그 뭐 다 지었던 거죠. 그때 우리 서방세계가 하도 나치를 견제하기 위해서 도와줬으니 살아난 거지. 이 서방세계가 내버려뒀더라면 나치한테 먹혔죠. 그 거짓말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서독 전쟁에서 가장 유명한 전쟁 영웅이 주코브 원수였어요. 근데 이분이 하도 스탈린 소련 군대가 밀리니까 주코브 좀 너무 창의적이 돼가지고 철칙도 내렸던 사람인데, 그냥 워낙 노몬한 전투, 몽골 지구에서 일본군하고 싸워서 업적이 있거든요. 노몬한 전투에서. 얘를 갑자기 전선사령 시키면서 네가 좀 해라. 근데 이 주코브 원수가 전선 작전하는데 가장 애로되는 것이 거짓말이었어요. 자, 보고를 받아가지고 어느 하리코브 전선에 이제 방어선을 쳐요. 근데 이미 독일군들은 하리코브를 점령하고 벌써 더 들어와 있는 건데 왜 이런 보고가, 허위 보고가 드러나면은 스탈린이 아주 무서운 폭압 정치, 아예 잡아 죽이니까 명령 어긴다면 너 하리코브를 사수해라, 키예브를 사수해라, 아니면 죽여 하니까 전쟁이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 마음대로 되나요? 전투하다 보니까 도시가 점령된 거야. 자, 이 보고하자니 총살당하겠지. 그러니까 아래서 야, 우리가 보고하지 말고 우리가 더 공격해가지고 저걸 다시 점령했는데 보고하자. 근데 그게 그렇게 되는 게 오히려 더 밀려가지고 더 훨씬 거꾸로 밀려난 거야. 그러니까 이런 허위 보고가 자꾸 올라온 거야. 그래서 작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코브가 한 처치가 반대했어요, 스탈린하고. 내 명령에 따라 거짓말 보고하는 놈은 총살한다. 그래가지고 작전이 성공하기 시작해가지고 그 서독 전쟁에 승리한 스탈린이 아니라 주코브 원수가 그 사람이 가장 큰 공로자입니다. 진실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근데 북한은 엄청 거짓말 뻥치기, 원래 그 나라 자체가 그 세운 것이 뭐 항일해서 뭐 일제를 타도하고 뭐 김일성이가 뭐 나라를 해방시켰다고 개선문 세워놓고, 백두산에는 그 아들 김정일이 태어나지 않은데 백두산에 태어났다고 고향집 만들어 놓고, 그 다음 6.25는 지가 일으켜놓고 또 미국이 침략했다고 그랬고, 이런 엄청난 거짓말로 이루어진 나라거든요. 그 수령이고. 근데 이게 거짓말이라는 게 이게 드러나면 한순간 그냥 전범자에다 사기꾼에다가 그렇죠, 망하는 거죠. 그래서 폐쇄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북한은. 그래서 지금 새 정부가 자꾸 매달리는데 북한은 죽어도 폐쇄를 열 수가 없어요. 핵무기를 죽어도 안 넣지만 설사 넣는다고 해도 폐쇄는 더 안 엽니다. 왜냐하면 거짓말 때문에. 근데 그 거짓말이 성공한 게 있습니까? 그래서 이 북한의 특징을 알고 대북 전략을 세우면 너무 간단한 거예요. 저 거짓말하는 저 폐쇄 속에다가 진실을 자꾸 나타나면 저건 무너지게 돼 있다. 근데 이 반대로 하는 게 문제예요. 이렇게 반대로 하는 통치자들은 이 민주사회에서는 표로서 정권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사람 찍지 말아야 된다고. 이런 사람 엉뚱하게 찍어놓으니까 꼭 통일의 배가 이 바다로 가야 되는데 산으로 올라간다. 그지? 거꾸로 김정일한테 아무리 그냥 짝사랑하고 뭐 삶은 서대가리 턱턱 모서리 썰이 들어도 이번에도 뭐 전부 국정에서 하는 대북방송까지 중단하고 또 꼭 거꾸로 한다고, 꼭 거꾸로 한다고. 이거는 통치자 권력을 줬기 때문에 지맘대로 하는데 국민이 이걸 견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국민이 이 방송을 듣고서 잘 깨달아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통치를 하지 못하게 견제를 해야 돼요. 아닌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김정은이 자주 핵무기를 언급하며 위협하는데 북한 핵무기의 실제 위력은 어느 정도인가요? 북한이 숨기고 있는 내용도 있을까요?
우선 핵무기를 왜 만들었냐면요, 일반 상용 무기는 미국은 뭐 말할 것도 남한하고 아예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어린애가 어떻게 UFC 격투기 선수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살아남는 것은 권총이라도 하나만, 폭탄이라도 만들자. 그게 핵무기예요. 나 죽으면은 공격할 수는 없지만 나 죽이면 나 이거 터뜨릴 거야. 자폭할 거야. 쉽게 말하면 이래서 만든 거예요. 그거를 더 동기부여한 것이, 결정적으로 동기부여한 것이 소련과 동구권 붕괴될 때, 야, 핵무기밖에 없다 해서 90년 초부터 이 핵무기 문제가 북핵 문제가 났거든요. 역사가 잘 말해주죠. 그래서 우리 남한 자유진영 쪽에서 남한에 있는 핵무기를 먼저 다 철수하고 너희 원자력 기구에 가입해라. 우리가 뭐 경수로도 져주고 얼려가지고서는 하려고 다 하려고 그러다가 정례 지금 핵무기 만들게 되는데, 왜냐하면 저쪽에는 사활적인, 그러니까 이거 안 만들면 난 죽어 하는 걸 어떻게 이기겠어요? 말로 해서 어떻게 이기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지금 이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시리아 때리고 이라크 때리고 이란을 때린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는데 이스라엘이 아 이건 안 된다. 말로 해서 이제는 안 된다. 아무리 이란이 대단한 나라라도 치자. 이스라엘은 친 거거든요. 그 사람들도 생존 위협 때문에 작은 나라가 강원도 만한 나라인데 이게 적국이 핵무기 하나 있으면 나라 자체가 없어지니까 만들기 전에 먼저 선제 공격하자. 그 무리수 두고서도 해치우잖아요. 그만한 의지가 강하고 또 거기에 미국도 동참해주고, 유대인들의 이 정신력, 의지, 능력, 사실 대한민국이 이스라엘보다 더 센 나라인데도 우리는 의지가 약해요. 전략이 없고요. 그런 면에서 그걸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북한은 핵무기는 자기 죽지 않으려고 그 수령, 뭐 인민이 아니라 그 수령. 인민이 다 굶어 죽는데도 그 핵무기 만들었거든요. 그 돈 가지고. 배급 안 주고 국민들 수백만 굶어 죽인 그 돈으로 핵무기 만들고 미사일 만든 게 그래서 그 만든 거예요. 근데 그걸 놓으라고 미국이 회담하자고 하는데 그 응할 게 뭐예요? 어제 그러지 않았어요? 김여정이가. 아, 우리 그 핵무기 인정하기 전에는 너 만날 필요 없어. 그거 맞는 얘기예요. 만나봤자 너 핵무기 너란 사람이에요. 그럼 뭐 미국이 또 핵무기 논다고 지원할 수 있어요? 핵무기 인정하면은 한국도 만들고 일본도 만들고 핵 확산되는데 회담 될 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도 저 진당 진당 아니 남한의 고원군 경제력밖에 안 되는 군수를 자꾸 세계 대통령이 만난다는 게 말이 돼요? 지금 대한민국이 캘리포니아주 한 개 주 경제력 겨우 되거든요. 어찌 보면. 근데 한 개 주에서 또 거기에 아주 조그만 군수를 만나겠다고 미국 대통령 쪽팔리지도 않은지 모르겠어요. 이 북한이 본질을 몰라서 그래요. 저거 군사력으로 치기 전에는요, 제압하기 전에는 어려워요. 근데 핵무기를 이란은 가지고 있기, 아직 완성하지 않은 단계에서 저게 쳤기 때문에 해결된 건데, 우리는 그런 기회가 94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치갔다고 할 때 우리 그렇게 하자고 그래야 되는데 그때 김영삼 대통령이 아이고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민족보다 뭐 동맹보다 민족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핵무기 만들어가지고 누구 치는 거예요? 지금 남한 치게 돼 있죠. 김영삼 대통령도 후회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때를 놓쳤다. 왜? 계속 햇빛 정책, 김대중 햇빛 정책, 뭐 아야 그냥 북한 대변했죠. 핵무기 만들 능력도 없고 북한은. 아 내가 담보하겠다고. 그런데 뭐 노벨상 탄데 뭐 어떻게 담보해요? 지금 땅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담보해요? 그래도 김대중 뭐 완전히 우상이에요 지금. 민주의 화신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이게 반역죄지. 그 돈 갖다 주고 말이야. 달러 갖다 주고 정상회담 해가지고 노벨상 사기쳐서 가던 거나 같은데 지금 우리는 한국 형편이라는 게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저런 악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이라도 군사적으로 핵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북한을 못 쳐도요. 북한 주민들을 상대해야죠. 북한 동포 우리 국민 아니에요. 똑같은 국민입니다. 그 국민을 굶겨 죽이고 잡아 죽이고 전파 차단하고 인터넷 차단해가지고 저렇게 무지몽매하고 저렇게 가난하게 만들고 독재 속에 있는데 그 같은 국민인데 거기에 외부 정보 내는 거 그걸 막아요. 그건 정말 어떻게 국민의 대통령, 국민의 정부, 뭐 약자 편에 떠든다는 사람들이다. 참 위선도 이런 위선이 없죠. 대북 정책에서 보면.